과연 김광희 해설위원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브리온이라는 팀이 사실 저번에 보여준 모습들이 되게 저력이 있었지만 좀 순간순간 좀 오브젝트 때 아쉬운 판단 같은 것들이.
예, 맞아요. 역대 왼쪽에 이렇게 새로운 얼굴들 가운데 오프닝 멘트를 가장 길게 했어요.
네. 경청하게 돼요.
또 완전 흠뻑 빠졌는데.
아.
아, 너무 어려워 진짜.
김광희 그는 누구인가 해설의 지배자 해설의 권위자 해설의 황제.
억빠예요, 억빠.
리얼 억빠 아니고 잘했어요. 풍 개수로 인증합니다.
어? 억빠가 아니네?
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처음에 할 때 계속 어떻게 치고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갖고 뭔가 얘기하고 싶은 건 되게 많았는데 뭔가 들어갈 타이밍을 계속 못 쟀거든요. 근데 끝나고 나서 클템님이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조언해 주셨어요. 그냥 치고 들어가면 맞춰주시겠다고. 그래갖고 좀 그 다음부터는 편하게 얘기하고, 그리고 제가 말 끝맺음을 잘 못하겠어요. 그래서 계속 그럴 때마다 막 뇌가 정지가 오거든요. 계속 옆에서 성캐님이 sweet한 웃음을 해주셔서 그래서 좀 살만하더라. 야, 진짜 죽을 뻔하긴 했어. 근데 진짜 빈말 아니고 그냥 슈퍼 리스펙. 클템 해설님이랑 성캐님이 와 진짜 오늘 같이 안 했으면은 나 그냥 휴. 경기를 보면서 이게 왜 이렇게 됐지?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요. 그러니까 나는 선수 생활을 지금까지 계속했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뭔가 말을 해야 하면은 거기서 더 뇌정지가 와. 그러니까 뭔가 다음 멘트 칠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나 그냥 게임을 뭔가 분석하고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
문혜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되게 재밌었어요.
노연사박물관님.
끝나고 그런 생각은 했다. 아니, 긍정적인 얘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. 이게 좀 불리한 팀 입장에서 조합이 안 좋아 보이면 이거 뭐 어떻게 얘기하지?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든단 말이야. 긍정적으로 <laughs> 얘기를 해야 할 때도 있는데 나는 그게 안 돼. 근데 그거는 있어요. 분석 데스크는 말을 많이 못해. 다 알려주고 싶어. 왜 정보를 전달해주는 사람의 입장이잖아. 다 알려주고 싶거든요. 근데 분석 데스크는 시간이 너무 짧고, 해설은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또 그렇게 하는 거는 또 아닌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을 얘기하려다 보면은 나 스스로도 막 절고. 또 내일이 KT 경기가 있죠. 내일이 T1 대 KT지. 결론이 뭐냐? 내일은 첫 번째 경기 중계를 그렇게 안 해도 될까요 혹시? <laughs> <laughs> KT 경기가 이 경기더라고요. 좀 오늘 일했으니까 혹시 봐주실 수 있나 해갖고 좀 봐주세요. 근데 오늘 일했잖아요. 좀 봐줘 그냥. 좀 놀자 나도. 그니까 안 봐주면 뭐 어떡할 건데? 라는 채팅을 읽었을 뿐입니다.
초당부두 두이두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그런 말은 하면 안 되겠죠. 그런 말은 이제 장난식으로도 하면 안 되고.
그거
그럼 이 경기는 진짜 지각하지 말기로 약속해요.
오케이, 지각 만약에 내가 내일 진짜 지각한다. 이 경기 시작 10분 전에 오기.
이럴 거면 모닝게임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, 나 안 오면 24시간 노방종. 그럼 24시간 노방종을 다른 날에 할게. 바로는 하지 못해.
KT 1군 친구들에게 사랑한다 하고 영상 찍어 오삼.
아, 그거 절대 안 돼요.
개 감사합니다.
100시간 노방종을 할게. 그거 못해. 내일 봬요.
6개 감사합니다.
오늘 좋은 밤 보내시고 다들 바이바이.
지각 기대할게.